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덮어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할 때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의 모든 삶 주님을 닮아 주님의 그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더 세워집니다. 우리 가운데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을 받아 결단함으로 새로운 마음 가지고 새 힘을 받아 우리의 삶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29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29장 16절에서 17절 그리고 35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9장 16절에서 17절 그리고 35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35절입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제가 생각했던 설교 제목은 이겁니다. 못난 이를 향한 사랑. 못난 이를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뭔가 이 설교 제목부터 은혜가 되고 공감이 되지 않습니까? 안 됩니까? 아, 저만 됩니까? 공감이 되실 겁니다. 왜 공감이 되냐면 누구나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면 참 못난이 같이 못났고 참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이 못난이 여인이 한 명 등장합니다. 16절 말씀을 보시면 16절 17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라반에게 두 딸이 태어납니다. 언니는 레아, 아우의 이름은 라헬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 성경에서 이 두 자매의 외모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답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남의 외모를 가지고 적고 있는 겁니다. 괜히 레아 기분 나쁘게 무슨 상관이길래 이런 남 얼굴 가지고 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상관이 있습니다. 어떤 상관이 있냐면 하나님께서 어떤 인물의 그 약점, 이 신체적 약점이나 신체적 강점을 클로즈업하고 있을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의 약한 부분을 기록하시고 이제 그 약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제 시작하실 때 그렇게 사람의 그 약한 부분 혹은 그런 신체적인 부분들을 기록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시력이 얼마나 약했으면 이 뭐 얼굴이 못생겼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게 눈이 나쁘다라는 내용을 성경이 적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아마 이 정도의 표현이라면 지금 이 레아는 생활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있을 만큼 눈이 안 좋은 겁니다. 그 당시에 뭐 안과가 있겠습니까? 무슨 안경이 있겠습니까? 눈이 한번 나빠지면 이건 이제 회복하기 힘든 것이죠. 근데 태어날 때부터 이 레아는 장애가 있었던 겁니다. 시력적인 장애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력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은 특별히 여인에게 있어서 실생활에 아주 큰 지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여인들은 가족들의 옷을 만들거나 음식을 만드는 일을 주로 여인들이 감당해야 했습니다. 근데 이 레아는 옷을 만들거나 음식을 만들 때 사실 옷을 만드는 것도 아주 세밀한 작업이고 음식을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시력적인 장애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여인이 바로 레아였다라는 것입니다. 장애를 안고 태어난 것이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동생이 태어나는데 완전 반대되는 이 동생이 태어나는 겁니다. 비교가 되는 존재로 태어나는 거예요. 라헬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곱고 아리따우니 라고 말합니다.
라헬이 곱고 아리답다. 그러면 레아는 어떻다는 겁니까? 이 표현이 둘 다 곱고 아리답다라는 뜻이겠습니까? 아니겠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나 레아는 상대적으로 그렇지 못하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레아는요, 시력도 좋지 않아서 도움이 필요하고 또 외모적으로도 못난이라 콤플렉스가 있는 여인이 바로 레아입니다. 그런 레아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상처가 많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동생과 비교되면서 어린 시절부터 온갖 쓰라린 상처를 받으면서 비교당하면서 열등감과 시기 질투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 자매를 보아도 동생한테 시선이 많이 가는 겁니다. 곱고 아리따우니까, 예쁘니까. 못생긴 레아는 관심도 못 받고 주목도 못 받고 그냥 비교당하면서 상처를 받으며 살았을 것입니다. 결혼할 때가 되어서 더욱더 그렇습니다. 아리따운 구석이란 없고 시력에 장애가 있는 자신을 보면서 이래가지고 내가 시집이라도 갈 수 있을까? 자존감이 아주 바닥을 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 아주 멀리서 건장한 청년이 이 레아와 라헬 집에 찾아오게 됩니다. 바로 이 야곱이라는 건장한 청년인데요. 이 야곱은 먼 친척인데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고 삼촌 라반 집에 도망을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을 머슴으로 써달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를 좀 거두어 달라라는 것이죠. 먼 친척이지만 신부는 이제 머슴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머슴임에도 불구하고 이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첫눈에 라헬에게 뿅 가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곱고 아리따웠기 때문에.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서로 썸을 타고 연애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 레아에게는 상상도 하기 싫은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둘이 알콩달콩 연애하는 모습을 레아는 저 멀찍이 벽 뒤에서 가자미 눈을 뜨며 그들의 모습을 쳐다보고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 야곱이 라반에게 가서 라헬을 주십시오, 결혼까지 허락을 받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그 옆에서 더 곤욕이었을 겁니다. 둘이서 아주 꽁냥꽁냥 막 좋은 거예요. 야곱이 막 열심히 일하면서 땀을 흘리고 있으면 라헬이 찾아가지고 그 땀을 탁탁탁 닦아주고, 라헬이 막 무거운 거 들면서 낑낑거리고 있으면 야곱이 또 가가지고 번쩍 들어주고, 레아는 막 무거운 거 들어도 쳐다도 안 보던 야곱이 라헬에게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얼마나 시기와 질투가 하늘을 찔렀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다시 자기 장막으로 들어가서 거울을 보면 스스로 절망하고 우울하고 걱정과 불안 속에 하루하루를 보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동생의 결혼식 날이 됩니다. 아버지가 레아를 불러서 너가 첫날 밤에 대신 들어가라 이야기를 하지요. 아마 라반도 아버지도 이 첫째 딸이 아주 걱정이 됐을 겁니다. 저래가지고 시집을 보내겠나 걱정을 하고 있는 찰나에 머릿속에 아주 번뜩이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결혼식이 낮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밤에 이루어졌습니다. 낮이 너무 덥다 보니까 시원한 저녁에 결혼식이 진행되었는데요. 이제 밤이니까 바꿔치기 하기도 아주 좋은 것이죠. 그래서 첫날 밤에 레아가 들어가게 됩니다. 레아는 이 아버지의 억지로 겨우겨우 들어가게 되었지만 내심 좋았을 것 같습니다. 속임수였고 과정은 나빴지만 어찌됐든 이 결혼을 꿈도 못 꾸던 노처녀가 이제 한 사람의 아내가 되니까 이게 마음에 좋았을 것 같습니다. 기대도 했을 겁니다. 이제 그녀의 삶이 괜찮아질 줄 알았습니다. 이제 남편의 사랑을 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레아의 아픔과 고통, 제2막이 시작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남편의 마음에는 라헬로 가득 차서 레아가 들어갈 공간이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이 속아서 결혼하게 된 야곱이니까 이제 그 다음 또 라헬을 얻기 위해서 7년 동안 열심히 봉사했어야 됐으니까 이제는 더 라헬로 불타는 겁니다. 사기를 친 건 이 아버지 라반이었지만 이 첫 번째 부인이었던 레아의 얼굴을 볼 때마다 이 화가 치밀어 올랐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홀대받고 사랑받지 못하고 눈길조차 받지 못하는 여인이 첫 번째 부인 레아였습니다. 레아는 한이 서린 여인이었습니다. 이유는 사랑받지 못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시력장애인이었고 못난이었습니다. 그 반면 동생은 곱고 아리따워서 가족들의 사랑은 동생이 독차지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한 후에도 남편의 사랑은 라헬이 다 독차지하게 됩니다. 남편의 사랑 한 번 받아보지 못한 채 그의 결혼 생활은 계속됩니다. 하루하루가 곤욕이고 치욕이고 차라리 결혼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법한 상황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레아는요, 한 여인으로 태어나서 남편에게 사랑 한번 받아보는 것이 그녀의 마음의 진정한 소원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홀대받고 외롭고 못난이었던 이 레아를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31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자, 지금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아무도 사랑해주지 않았을 것 같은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누가 보셨습니까? 여호와께서 이 레아를 보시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그녀의 아픔을 보시고 그녀의 아픔을 주목하셨고, 시력도 약하고 사랑도 못 받은 이 못난이 여인을 하나님께서는 주목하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그 레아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응답을 주시는데 그녀의 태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야곱의 마음을 바꾸어서 레아를 사랑하도록 만들어 주신 것이 아니라 야곱의 마음 그대로 두고 그녀의 태의 문을 열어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 뒤쪽에 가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고, 그녀에게 주어지는 이 아들들, 이 오늘 본문에까지는 이제 4명의 아들들이 등장하는데, 이 아들들의 이름을 보면 이 그녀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도 여전히 남편의 사랑에 미련을 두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남편의 굴레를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32절 말씀에 보시면 이 첫 번째 아들이 등장합니다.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제 첫째 아들 르우벤을 낳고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 남편이 나를 사랑하겠지 하는 마음을, 그런 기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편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둘째 아들을 낳습니다. 33절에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시므온을 낳고 아직도 이 남편에게 사랑을 받고 싶은 겁니다. 그에게 사랑을 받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남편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아들을 놓습니다. 34절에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세 명이나 낳았으니까 이제 나를 사랑해 주겠지 기대합니다. 그런데 남편의 마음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레아는 이 셋째를 낳을 때까지 이 남편에게 사랑받고자 하는 이 남편의 굴레에 묶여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남편에게서 사랑받는 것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남편에게 사랑받는 것만이 자신의 유일한 행복이라고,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넷째 아들을 낳으면서 이 레아가 변합니다. 그녀의 생각과 그녀의 시각이 새롭게 됩니다. 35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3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이 네 번째 아들을 낳고는 이 레아의 고백이, 아들의 이름이 아주 달라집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녀의 고백에서 이제 남편이 없습니다. 이제는 이 남편의 굴레를 완전히 벗어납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유다라고 짓습니다. 아까 앞서서 살펴보았던 하나님께서 왜 이 레아에게 응답을 주실 때 야곱의 마음을 변하게끔 하신 것이 아니라 아들을 주시면서 그녀에게 응답을 하셨을까? 태의 문을 여시는 기적의 하나님께서 그 남편 마음 하나 돌이키는 건 못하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가능하시지요. 그러나 야곱의 마음을 돌이키시지 않으신 의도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레아가 남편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그녀의 인생은 그저 목마른 인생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남편이 반석이다, 남편이 산성이다, 남편이 피난처다, 그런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나를 만족시킬 존재가 남편이고 아내이고 자식이라면, 그것을 자신의 행복으로 삼고 있다면 그의 인생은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 마음을 만족시켜주고 완벽하게 완전하게 채워줄 남편이 과연 이 세상에 존재할까요? 혹시 만족하시는 아내분 계십니까? 이 세상에서 남편의 마음을 완전히 채워줄 아내 존재할까요? 혹시 계십니까? 부모의 마음을 완벽하게 만족시켜줄 자식 존재하겠습니까? 자식의 마음을 완벽하게 채워줄 수 있는 부모가 존재하겠습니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우리 시편 62편 말씀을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62편 말씀입니다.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시편인데요. 시편 62편 구약성경 847페이지에 있습니다. 이 시편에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62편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지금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람, 즉 남편, 아내, 자식, 그런 동역자들, 이런 모든 사람들을 저울에 달아보니까 입김보다 더 가볍더라 라는 겁니다. 사람은 그렇다는 거예요. 62편 4절 말씀에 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입으로는 축복을 말하는데 속으로는 저주를 붓고 있는 것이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그렇다는 겁니다. 인생의 행복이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리 사람에게 굴레에 매여서 그 사람을 추구하고 그 사람의 사랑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에게 만족을 주고 행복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1절, 2절, 62편 1절, 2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레아의 고백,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얼마나 큰 고백인지 모릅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이제는 남편의 굴레에서 벗어나리라. 이것이 뭐 남편과 이혼하겠다라는 말 아닌 것 아시지요? 남편의 마음이 내게로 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는 내가 그 남편의 굴레에 더 이상 묶여있지 않겠습니다 라는 고백이지요. 사랑받지 못했던 문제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현실적으로 나아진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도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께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이제는 하나님만 신뢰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그녀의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녀의 기도가 이제는 달라지시는 거예요. 그녀의 기도가 이렇게 바뀌었을 겁니다. 하나님, 누구도 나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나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시기에 나는 만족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하나님, 저는 눈에 장애가 있습니다. 저는 눈이 없어요. 시력이 약합니다. 그러나 나의 눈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는 아름답지도 못합니다. 나의 아름다움은 나를 아름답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 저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외롭습니다. 나의 진정한 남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이렇게 레아의 삶이 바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레아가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한 이후에 낳은 아들이 누굽니까? 유다지요. 이 유다입니다. 유다의 후손에서 누가 나옵니까? 예, 다윗이 나오고 솔로몬이 나오고 여러 왕들이 나오고 최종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시는 겁니다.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시는 겁니다. 남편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라헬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고백한 이 레아의 혈통, 유다를 통하여서 모든 인류를 구원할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누가 주인공입니까? 곱고 아리답고 남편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라헬입니까?
시각장애인이고 상처가 많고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못난이었지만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는 고백을 가진 레아입니까? 누가 주인공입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고단한 인생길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신앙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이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자신의 기도 제목대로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내 상황이 해결되지 않는 그런 상태라 할지라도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겠습니다. 내가 이제는 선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이제는 나에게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가 그의 인생을 딛고 일어서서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그런 인생이 못난이라 할지라도, 남편이 사랑을 주지 않더라도, 곱지 않더라도, 오늘도 내가 육신의 정욕에 져서 넘어지고 쓰러지더라도, 여전히 우리의 환경과 문제가 즐비하더라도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이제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고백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들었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